자, 하나의 주제는 이제 웃음기를 조금 없애야 되는 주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뉴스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시리아하고 터키라고 읽는 게 우리 입에 너무 익숙하긴 한데 자기네들을 투르키예라고 불러달라고 하죠. 시리아와 튀르키예의 거대 지진이 일어났죠. 지금 현재 사망자가 맥시멈 최대 10만 명에 달할 수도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한 2.5만 명 정도가 사망자로 공식 확정이 되는 것 같은데 아직도 묻혀있는 사람이 워낙 많다 그러니까 최대 10만 명에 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튀르키예를 삼켜버린 대지진이라고 제가 적어왔는데 많이 보셨죠? 아, 이게 진짜 21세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난 규모의 넓이가 잿더미가 됐어요. 건물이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나 생각하는데 이렇게 건물이 무너진 거는 제가 고등학교 때 우리나라에서도 대비극이 있었죠. 삼풍백화점 무너질 때 제가 고등학교 창문으로 삼풍백화점이 보이던 곳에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는 이렇게까지 무너진 거는 거의 처음 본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요게 자료 화면이 좀 몇 개 있어요. 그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MBC 건데, 와, 건물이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나? 어이가 없어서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이게 이제 지진 끝나고 난 다음에 얼마나 넓은 곳이 얼마나 어떻게 초토화됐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쇼츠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CBS 뉴스입니다. 와, 이게 가능한가 뭐 이런 느낌이 약간 나죠. 이렇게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많이 보셨을 테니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고 게다가 너무 넓은 곳이 너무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게 구조 작업이 생각보다 굉장히 느리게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뭐 이만큼만 무너졌어도 여기서 구조 작업하려면은 이걸 다 치우고 지하 몇 층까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다 파고 꺼내고 우리 삼풍만 해도 얼마나 오래 구조 작업을 했었는데 지금 삼풍 같은 어떤 그런 구조물이 워낙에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 사람을 구조하기가 좀 굉장히 힘든 상황이죠. 그래서 현재 공식 사망자 수가 지금 아마 금요일까지인 것 같은데 25,000명이 찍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거의 뭐 몇 시간 아니면 하루 단위로 수천 명씩 지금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무너진 건물의 수가 튀르키예 재난청 기준으로 11,342채입니다. 공식입니다. 공식. 뭐 비공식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공식적으로 무너진 게 11,342채니까 게다가 한 채 한 채가 그냥 1인 집이 아니라 다층 아파트. 아까 보셨지만 막 건물이 막 4층, 5층, 6층 막 이렇게 돼 있는 아파트나 어떤 그런 쇼핑몰 같이 생긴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뭐 워낙에 복잡하고 거기서 이제 사람을 구출해내고 해야 되는 게 쉽지 않죠. 그래서 최대 아직도 외신에 따르면 최대 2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아직 묻혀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도 그러면 백화점 참사 때나 그때 많이 봤지만 영원히 사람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버티기 힘들죠. 물도 음식도 없고 겨울이잖아요. 그리고 날씨가 춥기 때문에 골든타임이 약 72시간으로 추정한다 그럽니다. 여기서 말하는 골든타임은 사람이 버틸 수 있는 한계점이라 그러죠. 72시간이 넘어가면은 이제 그때부터 생존자 수가 급격하게 떨어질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이미 지금 4일째입니다. 골든타임이 지나가서 많은 분들이 이제 돌아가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시기가 지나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저런 재난이 있으면은 전 국민이 저거 보면서 막 골든타임 지나가고 그러면은 데미지를 받죠. 충격을 받고 그 마음의 우리도 얼마 전에 그런 사건이 있었으니까 그걸 많이 봤는데, 지금 뭐 튀르키예 입장에서는 어떨지를 안 봐도 뭐 알 수 있다고 할 수 있고, 필사적인 구조 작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적적인 구조들이 나오는 게 외신에 계속적으로 뜨고 있고, 다만 4일이 지났기 때문에 희망이 좀 줄어들고 있다. 이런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죠. 우리나라 중장비도 우리나라까지 수출한 거겠죠. 뭐 현대 중장비가 파고 있는 이런 장면들이 외신에 많이 나오고 있고, 하지만 어렵다고 합니다. 외신에 따르면. 왜냐하면 아까 봤지만 너무 많이 무너졌어요. 뭐 어디부터 어떻게 구해야 될지가 너무 넓은 면이 무너졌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고 하고, 또 우리나라에도 많이 소개됐던 가장 가슴을 울리는 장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사진이었죠. 여러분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왼쪽에 있는 큰 사진 중에 이 주황색 옷을 입은 아버지가 앉아있는 모습인데, 왜냐하면은 아마 보셨겠지만 이게 딸의 손이죠. 이 잔해에 깔려서 이제 15세라 그럽니다. 15세 딸이 사망을 했는데 발견을 하고 손을 잡고 있는 장면이죠. 이미 사망한 손을 잡고 있는 그런 사진들이 많이 또 외신에 탔습니다. 자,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사망자가 이전보다 훨씬 더 빠르게 증가하기 시작했다. 글로벌 데이터 모델에 따르면 비상 대응하고 날씨도 있고 추가 건물 붕괴에도 예측해야 되지만 총 사망자 수가 현재 기준으론 10만 명을 넘을 수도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2.5만 명이라고 공식적으로 나오지만 계속 지나가면은 땅도 계속 파고 계속적으로 사람을 구하다 보면은 사망자 수는 10만 명에 달하지 않을까. 최소한으로 잘 막는다고 쳐도 한 5만 2천 명, 최대값으로는 현재는 한 10만 5천 명 정도를 예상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말인즉슨 4일이 지났으니까 도시 전체가 뭐 거의 뭐 몇만 명이 묻혀있는 지금 뭐 거대한 무덤으로 변하고 있는 게 튀르키예 현재라고 할 수 있고요. 유엔에서는 구호 책임자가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이 지역의 100년 만에 최악의 사건이다. 그리고 지금 굉장히 구호가 긴급하다라는 내용으로 아래 같은 말을 했는데, 튀르키예나 시리아에서 오늘 필요한 게 내일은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 오늘 주지 않으면 내일은 그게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다급한 상황이라고 할 수도 있고, 전 세계 구호팀들이 지금 튀르키예와 시리아로 출동을 했죠. 우리나라도 출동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대한민국 긴급구호대 KDRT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이번에 파괴됐기 때문에 특별기 타고 갔죠. 지금 다 넘어가서 굉장히 열심히 고생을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이게 정말 화제가 됐던 구조 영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기적의 아이라고 불리는데 그 영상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구조한 장면이거든요.
저 구조 끝에 어른도 한 명 나오고 아이가 한 명. 여러분이 튀르키예 분이라 그러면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은데 정말 감격 어린 장면이죠. 저 때 환호성 치고 저 장면이 외신에 굉장히 크게 타고 구호팀들이 구해낸 기적의 아기라고 부릅니다. 사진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죠. 이 뭐 뿌듯한 장면이죠. 구호팀들의 이 표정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구조팀도 갔다고 할 수 있고요. 또 많이 보셨겠지만 문화재도 많이 파괴됐죠. 왼쪽에 있는 게 로마 시대에 지어졌다는 2000년 전에 지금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박물관의 역할을 하던 성이 이렇게 완전히 무너질 정도로 크게 파괴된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진이 왜 이렇게 크게 발생을 했냐? 뭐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튀르키예와 시리아가 여기 있고요. 튀르키예, 터키가 여기 있습니다. 첫 번째 지진이 진도 7.8 꽈광 아래를 친 다음에 위에 두 번째 지진이 진도 7.5, 그 다음에 여진은 진도 6수준의 여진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했다 그러는데 진도 7.8이라 그러면 빨간색 두 점이 7.5와 7.8입니다. 대규모 지진이라고 하는데 메이저급이라고 하고 실제로 얼마나 센 지진인지 지진표를 보면 생각보다 지진이 많이 발생한다고 해요. 이 지구에서는. 근데 인간이 많이 사는 도시나 그런 데서 발생을 안 해서 그렇지. 7에서 7.9가 메이저 지진입니다. Serious damage, 굉장히 심각한 데미지를 준다고 하는데 이번에 메인으로 때린 게 7.8. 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했던 그런 충격을 줬다고 할 수 있고, 참고로 뭐 이것까지 알 필요 없겠지만 저 튀르키예나 시리아 쪽이 이게 여러분이 다 아시는 세계 지각판입니다. 지각판이 있는데 여기죠. 세 개가 겹치는 곳, A 지각판과 B 지각판과 C 지각판 세 개가 겹치는 곳이 터키 시리아 지역이기 때문에 위태위태한 곳이죠. 위태위태한 곳이라고 할 수 있고, 세 개가 겹치는 곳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인류가 많이 모여 살고 있는 곳에서 세 개가 겹치는 곳은 주로 이쪽과 일본 쪽, 그 다음에 중남미도 좀 많이 겹치고 합니다. 이런 데가 위태롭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튀르키예 같으면 세 군데가 겹치고 시리아도 겹치니까 뭔가 대비가 잘 돼 있었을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피해가 컸냐? 이것도 많이 보셨겠지만 건물의 견고함이 굉장히 큰 변수인데 이번에 무너지는 아까 사진을 보였지만 무슨 건물이 비스켓처럼 무너졌기 때문에 건물의 견고함이 굉장히 부족했고 또 이 지진이 새벽에 발생했다고 합니다. 새벽에 발생해서 사람들이 대부분 다 건물 안에 있었다.
자려고 들어가 있다가 한 번에 무너지면서 돌아가시는 일이 굉장히 많았다고 할 수 있고, 특히 이것 때문에 지금 시리아 정치가 많이 흔들리는데 이게 말이 되냐? 빌딩들이 무슨 종이짝처럼 우수수수수 무너지는 모습이 보이니까, 그렇게 물론 지진이 컸지만 작은 충격에도 굉장히 사망자를 많이 불러왔고, 또 이게 pancaking이라고 하더라고요. Pancaking. 파괴적으로 붕괴한다 그러는데 이렇게 납작하게 눌리듯이 위에서부터 바스락거리면서 떨어졌다. 근데 만약에 건물이 아까 보셨듯이 그렇게 팬케이크처럼 무너져 버리면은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생존 가능성이 거의 없다 그래요. 각 층이 층층이 쾅쾅쾅쾅 하면서 무너지는 건데, 그것도 잠깐 보여드리면 지금 건물이 저런 식으로 무너지는 장면. 이게 내진 설계가 좀 돼 있으면 저렇게 무너질 일은 없는데 건물이 저렇게 무너졌으니까 사실은 한두 건물만 저렇게 무너졌어도 책임론이 나오면서 굉장히 정치권을 흔들었을 텐데, 지금 11,000개 이상의 건물이 저렇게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뭐 터키는 뭐 정치적인 어떤 지형이나 그런 게 난리가 났다고 할 수 있죠. 내진 설계에 대단히 무심했다. 지금 와서 보면 정기적으로 건설 사면이라 그래서 내진 설계가 없더라도 이제 건설 허가를 내주는 그런 일들을 많이 제공을 했고, 그때는 지진 발생 시 재앙을 가져올 수 있다는 비판들이 많았는데 그게 실제로 일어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불안하잖아요. 이게 튀르키예만의 일일까? 그래서 대한민국 내진 설계 기준을 잠깐 가서 봤습니다. 지진안전 포탈 서울시 건데, 현행 우리나라 내진 설계 기준은 2400년에 한 번 정도 발생할 걸로 예상되는 지진을 기준으로 산출하고 있다 그럽니다. 이게 진도 6에서 6.5 사이래요. 우리나라가 버틸 수 있는 게 내진 설계 기준이. 이번 튀르키예 지진 강도는 7.5에서 7.8. 쉽지 않죠. 이거는 그 라인에 있으면 쉽지 않다. 근데 7.5, 7.8이라는 게 핵심 그 부분이지 옆에 있는 부분들은 다 그렇게 7.5, 7.8이 직격으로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6에서 6.5만 버텨도 훨씬 피해를 줄일 수 있다 그러고, 일본도 7이라 그럽니다. 그렇게 지진이 많이 나는 일본도 7이기 때문에 와, 7.5, 7.8이 뭐 직격하면은 그 부분은 큰 피해를 입긴 하겠죠. 그럼에도 내진 설계가 있었다면은 모든 지역에서 최대값으로 진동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수천 채, 만 채 이상이 넘어지는 그런 일은 있지 않았을 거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요번에 보면 이번 지진이 일어난 이유가 요 세 개 판 중에 남쪽 판이 있는데, 요 아라비아 판이라 그러죠. 이 아라비아 판, 시리아 쪽에 있는 판이 위에 있는 터키, 아나톨리아 판을 쾅 때리면서 여기가 지금 밀려 올라가면서 요 사이에서 지진이 발생했다 그러는데, BBC에서 위성으로 지진 전후의 이동 상황을 찍어 놓은 거를 발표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파란색은 땅이 융기된 데예요. 빨간색은 땅이 꺼진 데입니다. 그러니까 아래에서 이쪽에서 판을 쾅 하고 치니까 이 판이 밀리면서 이쪽이 융기돼 올라갔는데 3m급으로 올라갔다 그러고, 요 가라앉은 요 라인은 폴싹 꺼지면서 3m 꺼졌다 그러니까 이 라인 위에 있던 뭐 도시들은 이제 엄청난 피해를 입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찢어진 땅이라고 사진이 많이 올라온 게 있는데 땅이 이렇게 찢어졌죠. 오 가운데 이렇게 찢어진 모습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일이 펼쳐졌다고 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튀르키예 지금 난리가 났죠. 왜냐하면 5월 14일이 올해입니다. 올해.
대통령 선거일이에요. 지금 에르도안은 뭐 웃으면 안 되겠지만 난리가 난 겁니다. 안 그래도 지금 뭐 야당 유력 후보를 감옥에 가뒀나 외국으로 쫓아낸다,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무난히 될 것 같았는데 대지진이 펼쳐지면서 이거 누가 보더라도 야 이게 뭐야, 건물이 이렇게 많이 무너지고 그동안 내진 설계 이런 거 하나도 안 했어? 너희들 뇌물 먹고 이거 한 거 아니야? 이게 말이 돼? 책임론이 펼쳐지기 때문에 5월 14일이 대통령 선거일인 상황에서 튀르키예는 뭐 엄청난 격랑 속으로 들어간다고 할 수 있고, 우리나라만 봐도 재난이 펼쳐지면 저 튀르키예 재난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이 작은 재난이라고 할지라도 어떤 재난이 펼쳐지면은 전체적으로 나라 전체에서 책임론이 부는 게 일반적인 모습인데, 지금 얘네는 11,000채, 10만 명의 사망. 그럼 당연히 에르도안 정부에 대한 책임론이 엄청나게 불어일겠죠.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이게 어떤 역할을 갖고 올지는 뭐 명약관화하기 때문에 지금 터키는 진짜 어디로 갈지 모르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펼쳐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에르도안이 정치라도 잘했냐, 경제라도 잘했냐, 옛날에 많이 보여드렸지만 이게 터키 리라와 환율이죠. 위로 갈수록 원달러 환율하고 비슷하게 환율이 폭락하는 겁니다. 가치가 떨어지는 건데 2015년에 비해서 뭐 거의 6배가 가치가 하락했으니까 우리로 치면 원달러 환율 여기가 6,000원이죠. 웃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참, 원달러 환율 6,000원 시대를 살고 있는 게 터키라고 할 수 있고, 게다가 저렇게 되다 보니까 수입물가 가격이 오르니까 튀르키예 인플레이션은 80%입니다. 80% 요즘 내려와서 60%. 이제 그렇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짜 격랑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고 할 수 있고, 사람이 저렇게 많이 사는 도시에 지진이 빵 터지는 경우가 잘 없는데 뭐 알래스카라든지 아니면 바닷속이라든지 이런 데서 많이 터지는데 지금 도시 위에 지진이 난 경우라고 할 수 있고, 이거와 비슷한 사례에 대해서 언론에서 많이 나오는 최근에 몇백 년 중에 가장 유명했던 지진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 하나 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 신문에서도 많이 나왔어요. 이게 뭐냐 하면 18세기 중반 포르투갈의 수도 리스본에서 펼쳐진 1755년 리스본 대지진이 있습니다. 요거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거의 최근 300년 동안 아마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지진이 아닐까? 거의 500년 내에 아마 최대 피해를 났던 지진인 것 같은데, 보면은 인명피해가 아니라 어떤 문화사적 피해가, 포르투갈의 리스본이 여기 바닷가에 있습니다. 근데 당시 포르투갈이 이 유럽에서 세계죠, 세계. 그때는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나라 중에 하나였죠. 가장 부유한 국가 중에 하나였고, 그런 국가의 수도였는데, 그런 국가 수도인 리스본의 서남쪽 200km 해저에서 대지진이 발생했어요. 바닷속에서 발생했습니다. 리히터 규모로는 8.5에서 9.0으로 추정이 되고 있어요. 이번에 터키 대지진이 7.8입니다. 두 번째가 7.5. 근데 리스본 대지진 때는 8.5에서 9.0이면 대재앙이죠. 거의 대재앙인데 지금은 지진이 빵 터지면은 전 세계가 동시에 알면서 어디 지진 났다 조심해라 이게 바로 퍼지는데, 이때 그런 게 없죠. 그러니까 바닷속에서 대지진이 났다는 걸 몰랐어요. 그것도 8.5에서 9.0의 대지진이 유럽의 가장 부유한 국가 수도에서 발생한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은 뭐 뉴욕 옆에서 아니면 뭐 LA, 뭐 영국 런던 옆에 뭐 그런 데서 대지진이 발생했다고 보면 되는데 빵 터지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 1755년 11월 1일인데요. 그날이 All Saints Day, 모든 성인, 그러니까 성인, 성령할 때 그 성인, 성인 대축일이라고 합니다. 세인트죠. 이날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축제날이죠. 휴일이에요. 우리 치면 휴일. 평화로웠던 축제날 아침입니다. 그 아침에 진도 8.5에서 9.0의 대지진이 리스본을 강타했죠. 순식간에, 이때는 대지진 내진 설계 이거 상상할 수가 없으니까 순식간에 리스본에 있던 건물의 80%가 무너져 내렸다 그러고, 이때 깜짝 놀라서 사람들이 건물이 막 무너지고 땅이 갈라지고 막 난리가 나니까 어떻게 했겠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도시가 다 무너지고 있어. 집안이 갈라지고 길이 갈라지고 어디로 도망갔겠어요? 이것 때문에 피해가 더 컸다 그러는데 놀란 사람들이 무너지는 건물을 피해서 해안가로 도망갑니다. 해안도시잖아요. 바닷가로 도망갔어요. 몰랐죠. 이때는 뭘 몰랐어요? 저게 바다에서 엄청난 대지진이 발생했기 때문에 곧 오는 거죠. 거대한 쓰나미가. 지진의 해일이 오는 거죠. 지진의 해일. 이때 몰랐는데 지진 발생 40분 후에 거대한 쓰나미가 항구와 해안가에 있던 사람들을 그대로 가서 덮치면서 엄청난 피해를 갖고 왔던 그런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쓰나미를 보고 도시로 도망간 사람들은 살았냐? 도시에는 지진 때문에 거대한 화재가 발생을 했다 그러고 거대한 불길이 화염 폭풍이 돼서 도시를 휘젓고 있고 불기둥이 나고 이런 상황이죠. 이것 때문에 이거에 관련된 문학 작품들, 예술 작품들이 많은데 하나만 보여드리면 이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뒤에는 건물이 무너지고 불이 나 있는데 바닷가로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앞에서는 쓰나미, 지진의 해일이 이걸 덮치는 이런 양상이 되면서 리스본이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했죠. 얼마가 죽었는지 공식적으로 알 수 없죠. 1700년대 때문에 알 수 없는데 이거 10만 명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인구가 20만 조금 넘었던 리스본에서 5만에서 10만 명 가까운 사망자가 발생을 했다. 물론 뭐 2만 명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굉장히 많은 사망자가 발생을 한 거고, 그 결과 엄청난 충격이었죠. 유럽에서는 뭐 상상할 수 없는 충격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질학과 지진학이 굉장히 발달을 하는, 뭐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냐는 걸 굉장히 발달한 기원이 되었고, 또 여기 보시면은 카톨릭 국가였는데 처음에는 신의 뭐 징벌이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생각하니까 독실한 카톨릭 국가에 왜 신이 징벌을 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종교에서 벗어나는 인문학 발달의 촉매제가 되었다. 뭐 이런 평가도 있고요. 뭐 이런 거는 다 뭐 우리 학문적 평가고 결론적으로는 포르투갈의 시대가 마침표를 찍게 되죠. 가장 그 당시에 뭐 세계를 지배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가장 부유했던 브라질까지 식민지로 갖고 있었던 포르투갈의 시대가 이 대지진 한 방으로 사실상 막을 내리게 되고, 1755년이었는데 50년 뒤에 결국엔 나폴레옹의 함락이 되죠. 이러면서 포르투갈의 영광의 시대가 끝이 나게 됩니다. 지금 포르투갈에 혹시라도 리스본에 여행을 가실 분들은 카르모 교회라는 데 가면은 이 대지진의 피해 모습을 그대로 유적지입니다. 유적지. 그러니까 교회예요. 옆에 또 이 교회 본체가 있는데 이렇게 남겨왔다고 하니까 가서 보시면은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요거 말고 지진 하나만 더 소개시켜드리면 21세기 여러분들이 눈으로 봤던 지진도 있습니다. 21세기에 가장 강력했던 지진, 최근 100년간 가장 강력했던 지진, 이게 2004년에 있었던 수마트라 대지진이라고 해요. 기억이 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20대 중후반 30대 기억이 날 것 같은데, 요 인도네시아 옆에서 대지진이 일어났죠. 진도가 9.1에서 9.3이었습니다. 최근 100년 내로 따지면 가장 강력했던 세 가지 세계 지진 중에 하나가 꼽히는데 역시 해저에서 발생됐어요. 해저에서 발생되면 아까 보셨지만 인명피해가 더 크게 발생할 수도 있는데 바로 쓰나미 때문이죠. 게다가 요 인도네시아 옆이가 어디예요? 여기가 휴양지입니다. 휴양지 옆에 있는 바닷속에서 21세기 최대의 지진이 펼쳐진 거죠. 9가 넘는 엄청난 대지진이 나왔고 지진 측정을 기반으로 관측된 세 번째로 큰 지진. 21세기로 치면 최대의 지진이 휴양지 옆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때 날짜가 12월 26일이었어요. 소위 박싱데이, 연휴 기간. 사람들이 추위를 피해서 따뜻한 열대지방에 그런 바닷가로 많이 놀러와 있던 그런 때였는데 진도 9가 넘는 대지진이 발생하면서 최대 높이 30m, 뭐 이게 상상이 안 되죠. 30m면은 6층이잖아요, 6층. 건물 6층 높이의 쓰나미가 시속 800km 속도로 해안가를 덮쳤다고 합니다. 빡 덮치면서 지금 2000년대지만 이걸 피할 수가 없었다고 하는 게 너무 가까운 데서 지진이 일어나서 지진 발생 20분 만에 해안을 덮쳤어요. 그러니까 뭐 윙 하는 거 올릴 새도 없이 바로 옆에 있던 첫 번째 해안 도시는 이걸 맞았다고 하는데 30m의 물의 산이 인구 32만 명의 해안 도시를 덮쳤고 순식간에 10만 명의 사람들이 바닷물 속에 삼켜져 버렸다가 2004년에 발생했던 이 대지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도시가 20분 만에 충격을 받았고 인도양 인접 국가들은 1시간, 길어야 2시간 내에 전부 다 엄청난 높이의 쓰나미가 왔기 때문에 뭐 인도네시아하고 말레이시아하고 그다음에 태국까지 시속 500마일로 인도양을 한 바퀴를 돌았죠. 이거는 최근에 20년도 안 된 사건이기 때문에 여기다 인터뷰가 많이 있는데 관광객들도 그렇고 현지인들도 그렇고 피할 생각을 못했다 그래요. 이게 뭐가 올지를 그 뭐 리스본 그때만 몰랐던 게 아니라 잘 몰랐어요. 이때만 해도 쓰나미란 단어가 지금처럼 막 그렇게 유명해지지, 우리나라도 잘 몰랐던 때입니다. 우리나라도 요 사건하고 조금 이따 보여드리는 사건들 때문에 쓰나미가 이제 우린 많이 알지만 잘 뭐가 올지 잘 몰랐던 그런 사건인데 관광객들이 찍어놓은 사진이 있는데 이게 무슨 사진이냐면 이 사람들 원래 물놀이 하려고 들어갔었던 건데 갑자기 물이 빠진 거예요. 뒤로. 쓰나미가 오기 전에 물이 쫙 빠진 겁니다. 쫙 빠졌다가 이렇게 덮치는 건데 이게 왜 빠졌는지를 모르는 거죠. 왜 빠졌는지. 물이 쫙 빠지니까 갯벌 같은 게 보이면서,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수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뭐 엄청난 물이 여기를 덮치는 이제 그 직전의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 직후에 이렇게 되는 거죠. 엄청난 높이. 여기가 지금 나무 높이니까 엄청난 높이의 물이 도시를 덮쳐서 쓰나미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도시가 이렇게 됐죠.
해안 도시가 뭐 거의 뭐 형체만 남고 없어진 몇 개 이거 사진이 굉장히 많은데 20년도 안 된 사건이기 때문에 도시를 집어삼킬 정도의 엄청난 크기의 쓰나미가 덮쳤고, 그 결과 2004년 수마트라 대지진의 결과가 최대 30만 명까지 봅니다. 14개국에서 공식적으로는 22만 7,898명이 사망했고, 이 비공식적으로는 거의 30만 명이 죽지 않았냐라고 얘기되는 그 대지진이 불과 18년 전에 있었고, 역사상 최악의 자연재해 중에 하나로 아직도 꼽히고 있습니다. 자, 이쯤하고 사실 넘어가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걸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2011년에도 일본 국내, 일본 역사상, 일본 지진 관측 역사상 최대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무려 규모는 9.1이었어요. 여기서 펼쳐졌습니다. 여기서 진앙이 있었는데 도호쿠 대지진이라고 일본은 불러요. 우리는 동일본 대지진 못 들어봤는데요? 이걸로 사람이 많이 죽었다는 거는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들어본 적은 없죠. 이걸로는. 왜냐? 이 도호쿠 대지진은 우리는 이름을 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죽은 게 아니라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가 날아갔죠. 저것 때문에 쓰나미가 발생을 하면서 물의 산이 여기를 덮쳐갖고 원자력 발전소가 불이 나고 여기가 지금도 침수가 되고 파괴된 게 요 대지진이라고 하시는데, 우리는 대지진보다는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의 그런 문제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이런 사건이 있었다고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관측 이래 최대 규모의 지진은 언제 일어났냐? 진도 9.4에서 9.6, 1960년. 이건 그냥 이름만 알아시면 됩니다. 칠레 대지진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인류가 관측했던 최대 지진입니다. 9.4에서 9.6. 근데 바닷속에서 펼쳐졌기 때문에 우리의 기억 속엔 잘 없죠. 워낙 옛날이기도 했고. 게다가 대한민국은 조금 그때는 관심이 없었던 게 엄청난 쓰나미가 태평양을 덮쳤다고 하는데 대한민국 바다를 보면 여기입니다. 색깔이 별게 없죠. 뭐 그냥 여기 녹색이고 핑크색이고, 앞에 있던 이제 방파제님이, 우리 재팬 방파제님이 빨간색을 그대로 다 막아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어쩔 땐 방파제고 어쩔 땐 나갈 때 벽이고 그런데 요때 그 재팬님이 다 막아주셨어. 우리는 기억이 없는데 그게 지금 인류가 관측한 최대의 이제 지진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지진을 알아봤는데 결국에는 튀르키예는 지금 엄청난 대지진을 맞아서 지금 뭐 대통령 선거도 눈앞에 있고 격랑에 빠져 있다가 이제 오늘의 하나의 주제였습니다.